배우자 자리가 비어있거나 배우자 자리가 지나치게 너무 많아. 그러면 이 사람들은 온전한 가정을 꾸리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. 뭐 예로 들면 딱 나 같은 사람이죠. 저는 배우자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남자의 관심도 없을 뿐더러 두려고 하지도 않아요. 설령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일지언정 나를 만남과 동시에 나쁜 사람으로 바뀔 거란 말이죠. 그럼 꿈도 꾸지 않아. 안녕하세요. 네. 이혼을 하거나 혼자 살았을 때 좋은 사람들 특징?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의 특징을 첫 번째로 말씀드리자면, 배우자 자리에 배우자가 없을 때, 사람의 사주라는 건 뭐 조상궁, 부모궁, 자식궁, 배우자궁이 있거든요. 그 궁이라는 건 자리를 뜻해요. 그 자리에 각각 맞는 자리에 기운이 앉아 있어야 되는데 배우자 자리가 비어 있거나 배우자 자리가 지나치게 너무 많아. 그러면 이 사람들은 온전한 가정을 꾸리기가 어렵다는 뜻이에요. 근데 온전한 가정을 꾸리기가 어려운데 억지로 이어오면 다시 또 혼자 된다는 거죠. 그럴 바엔 그냥 배우자 자리가 없으니, 배우자의 기운이 없으니 그냥 혼자 사는 게 훨씬 더 깨끗해요. 좋고. 뭐 예로 들면 딱 나 같은 사람이죠. 저는 배우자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남자의 관심도 없을 뿐더러 두려고 하지도 않아요. 그러면 굳이 연애해서 좋은 상대, 설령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일지언정 나를 만남과 동시에 나쁜 사람으로 바뀔 거란 말이죠. 그럼 꿈도 꾸지 않아. 데리고 와봤자 또 나쁜 사람이 될 거거든. 나한테는 해코지 할 거니까. 도움이 안 될 거니까. 내 자리는 배우자가 없대. 연애만 한다? 연애도 어려울걸요? 그럴 바엔 그냥 혼자 사는 거죠. 없는데 우연치 않게 결혼을 해서 그 해 기운이 배우자를 갖다 주는 해였어. 가면 콩나듯이 결혼을 했단 말이죠. 그럼 그 가정을 유지하기 어려울 거 아니에요. 근데도 결혼을 했으니 이끌고 가고 싶다고 치면 각자의 배우자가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게 훨씬 나은 거죠. 그러면 가정은 유지가 돼요. 그리고 딱 만으로 사십오 세, 사십칠 세가 넘어가면 내가 배우자 자리가 없었는데도 그때까지 부부의 연을 가졌다. 그러면 이제는 말년까지 간다는 뜻이에요. 그 기간 동안 배우자 없거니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죠. 배우자한테 크게 바라지 않고, 크게 요구하지 않고, 주말 부부를 한다든지, 뭐 떨어져서 산다든지, 같이 살아도 한 방 안 쓰고 각방 쓴다든지, 유지만 하는 정도. 대신 만으로 사십칠 세 정도 딱 넘어가면 이제 말년궁이, 말년자리니까 말년이 되면 없던 기운도 이제 잔잔해지게 되어 있으니 그때는 없는 기운에 억지로 연결해왔던 배우자가 이제는 완전 노년까지 갈 거다 이 말이죠. 근데 말년까지 본다 그러면 지금까지 있었다. 내 신랑이 나한테 도움이 안 됐을 거고 내 와이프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됐을 거고, 그럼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고 사십오 세, 사십칠 세만 넘으면 돼요. 근데 백 년 시대니까 나머지 삼, 사십 년을 그냥 가정, 극히 평범한 가정답게 살 수는 있는 거니까.
혹시 이게 뭐 또 성별에 따른 차이가 있나요? 혹시?
그러지는 않아요. 기운을 어떻게 갖고 있는 게, 여자는 사주에 관성이라는 기운이 있으면 신랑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관성이 없으면 신랑이 없는 거죠. 반대로 또 관성이 또 너무 많대. 그러면 배우자가 많다는 뜻이야. 굳이 연애를 하더라도 뭐 세 다리 네 다리 걸칠 수 있다는 능력을 가진, 가졌다는 뜻이니까 그냥 한 남자한테 만족하지 말고 세 남자 네 남자를 만날 수, 만날 수 있는 기운을 내 스스로 가졌으니 가정 안 갖고 그냥 나가서 연애만 하면 되잖아요. 한 사람한테 만족하지 말고, 만족 못할 거니까. 없어도 가정을 못 갖는데 너무 많아도 못 간다는 뜻이죠. 지나치면 더 위험한 거니까. 뭐 내가 사주를 잘 몰라. 내가 배우자 자리가 비었는지 안 비었는지. 평상시에 어떻게 알아? 크게 의지하지 않아요. 내 배우자 기운이 없, 없는 친구들은. 상대방 연애를 하더라도 남자친구한테 크게 의지하지 않아. 반대로 남자도 여자한테 의지하지 않아요. 그러면 이미 나는 결혼을 하고 싶은데 뭐 의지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뭔가를 의논하지 않고 나 혼자 단독으로 뭐 결정하거나 뭐 막 스스로 개척하는 게 강해. 그러면 배우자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. 극히 부부 내지간은 아주 사소한 것도 의논해서 같이 연결해서 가는 기운이잖아요. 그게 없대잖아. 그러면 이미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길 거니까, 아, 나는 나 혼자 결정하는 것이 편해. 그냥 상대방한테 묻기 이전에 내 스스로 결정해봤어. 그럼 어, 난 배우자 자리 없구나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. <laughs>
네, 오늘 컨텐츠 감사합니다.
네.